안녕하십니까, 109의 조 대표입니다. 자, 저희가 지금 기가 막히게 아이디어가 하나 나와서 급하게, 아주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어떤 아이디어냐면 109와 함께 미리 만나보는 블랙프라이데이를 만들어 보자. 그래서 저희가 블랙프라이데이 하면 어마무시한 할인들이 들어가는데 저희 업계에서 최초겠죠. 마이너스 한번 보고 또 한번 질러보자 라는 것도 있고, 따로 요청을 받은 것들도 개인적으로 조금 있어서 저희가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해 볼까 합니다. 저희가 전 제품에 한해서 진행이 되는 이벤트고요. 특정 제품이 얼마가 할인된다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시죠? 절대 <laughs> 말씀드릴 수 없는 거. 하지만 어떤 제품이 최대 30%까지 할인 가능하다는 사실, 그것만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전기자전거가 30%나 할인이 된다고? 기간은 언제? 단 5일이고요. 10월 17일부터 21일까지 단 5일간만 행사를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은 매장을 방문해 주시는 고객분들께만 제공이 되는 혜택이고요. 기존에 나가던 사은품 혜택과 요 내용은 중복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본품에 대해서만 최대 30%까지 할인됩니다. 그리고 아무리 못해도 5% 이상은 할인된다는 사실, 할인폭이 얼마? 최대 30에서 5%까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리 만나보는 블랙프라이데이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저희가 저번 주 토요일 날 일산점을 오픈했습니다. 오픈 기념으로 해서 진행을 하는 거고요. 참여 지점은 109모빌리티 일산점, 마포본점, 목동점, 그리고 109와 함께하는 협력점들입니다. 함께하는 협력점들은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협력점이 있지만 재고가 살짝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빨리 끝나는 시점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전 제품당 저희가 최대 많아야 3대까지밖에 할 수가 없어요. 어떤 제품들은 한 대가 될 수도 있고요. 최대 3대까지밖에 할 수가 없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나 자전거 사러 가야 돼, 자전거 살 생각이 있었다. 그럼 어디로? 바로 109 모빌리티로 오시면 됩니다. 안 살 순 없지만 그래도 이때까지 기다릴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기다리셨다가 대박 이벤트로 수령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많은 많은 이벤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